왜 그 창피, 창피하신 건가요? 그냥 놀아주세요, 여러분. 방송이기 때문에 재미로 해주시면 좋아요. 현임, 한입니다. Hello, hello.
오빠!
오빠! <laughs>
이, 이런 달들도 괜찮지 않아?
아니, 진짜 나 지금 나가고, 나가고 싶어. 진짜.
아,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한데.
나 너무 나가고 싶어, 자기야.
난 지금 너무 행복한데.
난 하나도 안 행복해, 자기야.
오빠와, 오빠와 있는 이 일 분 같은 시간이 일 년 같아.
<gasps> 자기야. 그거 여자한테, 여자 꼬실 때 쓰는 멘트야.
오빠 저기 사운드.
그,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마이크요. 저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재민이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마이크 되시나요? 아, 근데 마이크 너무 작으신데?
여보세요? 아, 저 작아요?
어, 딱 좋아요. 잠시만요. 야, 찾았다. 혹시 방송 보고 계신가요?
네, 저 지금 틀어놓고 있어요.
아, 뭐야, 시청자였어. 이거 맞아. <laughs> 아, 오케이. <clears throat> 혹시 닉네임 어떻게 읽나요, 이거?
블러쉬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블러쉬님.
블러쉬나 피치 아무렇게나 불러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블러쉬님, 목소리는 합격이시니까, 네, let's go. 바로 갑시다. 아, 뭐야. 시청자였네, 알고 보니. 아, 난 또, 아, 괜히 괜시리, 괜시리 기대했거든요? <clears throat> 좋을 때지. 어, 잠시만. 일단은 제가 또 한 달도 해보고, 그 좀 연구해봤거든요?
네.
연구해봐가지고 이제 또 이제 해보시면은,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보겠습니다.
아, 죄송한데 진짜 손 떨려요.
아, 손 떨려요? 아, 저 언제부터 알았죠?
네. 저 좀 있어요.
좀 됐다고요?
저 지브리 진짜 좋아해요.
오, 잠시만, 지브리 팬인데.
어웨이크님이랑 주니님.
<laughs> 아, 똑똑, 손에 하이.
저 아니에요.
네, 안 해요? 오케이.
지인들이 다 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두 코드. 자, 야무지게 가겠습니다. 두 마리 봤거든요?
네.
제 선에서, 잠깐만, 파이브로? 뭐?
되게 많은데?
One more, one more, one down. <clears throat> 하나 더 있어요. 마토링들, 마토링들, 근데. 혹시 뭐 듀오 같은 거 키우세요? 안 키우죠?
아니요, 저 안 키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근데 저희 백업은 없는 건가요?
아, 저 핑이 지금 너무 높아요.
아, 핑이 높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베리니, 베리니. 맞도링, 맞도링. 나이스. 어이, 이런 거 챙겨주면 되나?
Watch out!
여기, 여기. 봇이요, 봇. 어머, 어머, 사람 있는데? 어, 봇인 건가?
보시요.
<laughs> 도망가는데? 아, 이거 봇 아님. 또 빼 사용하고 있다고요? 봐봐요. 어, 봇인가? 오케이, 봇.
너무 보신,
확정. 나이스. 예요.
안 돼.
아, 예. 유민님도 열일곱 살 아닌가?
어, 헬멧.
네네. 어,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바로 그냥 다시 주워야지. Let's go. 근데 사람이 너무 없는데? 브론즈여서 그런가?
할듀하자.
<laughs> 아, 맞네. 달듀지, 우리는. 빡듀가 아니네. 아, 달듀. 달듀는
저 총 다 버리고 따라갈게요.
어, 그러면 안 되죠. 제가 버려야죠.
다 해주겠지.
아, 맞네, 맞네.
다 해주겠지, 다 해주겠지.
오케이, 오케이. 말이 뭐해.
오케이.
총 다 버리셔도 돼요. 제가 그냥 뒤에서 백업샷. 다다다다다. 이 정도?
진짜 버린다. 진짜 버려요?
네, 진짜 버리셔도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준이다. 이게 프로 선수다. 이게 지브리다. 딱 보여드림.
I got supplies.
Let's go, let's go. 아, 준이 형은 팀원한테는 그렇게 안 해주잖아. 팀원한테? 우리 지브리 멤버? 야, 지브리 멤버는 그냥 쌍욕 박으면서 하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사운드, 사운드?
네.
오, 카 사운드. 어, two enemy, two enemy, 꼬신척. 오, 와, 진짜 못 갔다. 세웠어요?
네.
아, 제가 말했죠. 제 손에 처리한다고. 자, 저희 애칭 정할까요? 이제. 애칭 뭐라 할까요?
네.
준이 이래서 여자가 없다고? 나 여자 많, 아, 예, 예. 맞지, 맞지. 아! 뭐라 할까요? 딱 세 가지 있거든요? 준이야, 오빠야, 애기야. 딱 세 개, 세 가지 중에서 고르세요. 제일 무난한 거 골라주시면은, 골라. <laughs> 아니, 제가, 제가 안 선택하겠습니다. 네. 선택해주세요.
안 돼.
안 돼요? 잠시만. 아, 이분 그럴 수 있지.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아, 이거 제일 중요한 건데.
아니요.
없어요?
아픈데, 아픈데 건드는 거 아니에요.
아, 아픈 게 아닌데 이거는. 혹시 남녀공학이 아니면 여, 여고?
어?
요거라 해야 되나?
저 여고요.
아, 없을 수밖에 없네. 아픈 게 아니라 이거는 어쩔 수밖에 없는 거네.
안 돼.
하, 달듀 언제 하냐고요? 어?
알았어, 자기야.
<laughs> 와우, 오케이. 자기야로 가겠습니다.
다 닦아줘.
다 닦아줘. 그렇지. 말해 뭐해. 야, 나한테만 믿어. 자기 나만 믿어. 내 손에서 처리한다.
그러면 뭐,
자기 우리 존이 좋거든?
아니다, 아니다.
서클이 좋아.
응.
여기서 한틈 보자.
나 돈이 좋다고 들었어.
어? 아, 봄이 좋다고? 나도 봄을 좋아해.
아, 돈이 좋다고, 돈.
아, 돈. <laughs> 머니. 아, 머니.
머니, 머니.
아, 오케이, 오케이. 머니. 좋지, 좋지. 자기 혹시 English 잘해?
오케이, 오케이. 나 English 제일 못해. 아픈데 건들지 말래.
아, 미안해, 자기야.
두 번째야?
오케이, 오케이. 자기 혹시 잘하는 거 나 알려줄 수 있어?
자기 나 수학 잘해.
수학을?
개멋있. 응.
와, 지리는구나.
자기 수학 십 점이잖아.
<laughs> 어떻게 알았지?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자기 역시 모르는 게 없구나.
그치. 자기는 바보잖아.
자기밖에 모르는 바보야.
아,
<laughs> 나이스.
안 돼.
와, 서클 미쳤다.
진짜 가만히 있으면 되겠다.
지금이요? <clears throat> 지금 달듀하고 있습니다.
나 여기 엎드려 있을게.
자기 나만 믿으랬지.
빨리 열두 명, 두 명으로 만들고 와.
오케이, 오케이. 두 명으로 만들고 오라고? 내 손에서 처리하고 온다. 딱 여기서 기다려. 분명히 기다리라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있을래, 나도. 존이 좋으니까.
뭐야?
아, 서클이 좋잖아, 이거. 오면 된다고. 토 나온다고?
알았어.
<laughs> 근데 나 알, 아는 사람들은 토 나오겠다. 음, 죄송해요, 여러분. 방송은 방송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나 근데 뭐 하고 가야 돼.
가야 된다고? 자기야. 왜 나 벌써 버리고 가?
응. 자기야, 내가 미안해. 내 맘 알지?
장래희망 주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준이형 그럴게 지브리 팀원 한테는 템 안 주잖아.
<laughs> 말해 뭐해. 지브리 팀은? 내가 더 템이 먹기 급하지. 육 배 바로 내놔. 저스티스 땡땡 바로 육 배 내놔. 하지. 사운드 자기야.
Watch out!
자기 이번에 거 잡을 수 있어?
어웨이큰 너무 귀엽지 않아, 자기야?
오웨이크? 잠시만.
저건 못 잡아.
자기야 지금 한눈 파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야.
자기야 우리 헤어져.
너가 짱이지.
분명히 말했어. 방금 한눈 판 거야 그거.
안 돼.
<clears throat>
그만 먹어, 자기야.
장래희망 어웨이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아니.
어웨이큰 형이 잘생겼고 준이 형은 빤 아니지.
나 배율 짱 많다?
잠시만. 난 빠았다고? 말 너무 심한데? 아니, 저, 자기야.
뭐라고?
자기 선에서 좀 처리해줘. 나 빠았대, 얼굴이.
누가 빠았대?
저기 장래희망 오웨이큰.
들아, 들아. 어, 어웨이큰 형이 잘생겼지, 그치?
자기야, 우리 헤어져. 진짜 안 되겠다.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자기야.
내가 두 번까지 봐주거든? 진짜 마지막 기회야, 자기야.
내가 말했지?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마지막 기회야. 한 번 더 어웨이큰 잘생겼다 하면 진짜 바로 헤어질 거야. Hey bro, come on.
장래희망 주니님 슈퍼채팅
Watch out!
아니, 준이가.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장래희망 어웨이크님 무슨 소리예요? 준이형이 잘생겼는데. 근데 어웨이큰 이덧 잘생겼는데.
맞아. 그거 일도 도움 안 되는 거 알지, 준이야? 그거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야. 자기야, go! Lady first. 여기 문 뒤에 있어.
Watch out!
살려줘야 돼?
어, 가자. 자리, let's go, 자기야. 자기 하컨네. 자기 담당이야.
아니야. 쟤 잡아줘, 자기야.
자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야. 나 일단 heal, let's go. Let's go, let's go. 아자, 내 자기야. 나 뒤에 있어. Cover me, cover me.
아, 오케이, 자기야.
오, 자기야, 멋있어. 자기야. Good. Very good. 자기야, 우리 삼십 킬 못했지만, <laughs> 삼십 킬 못했지만, 너무 값진 십일 킬이었어.
자기야, 십일 킬 뭐야? 그래.
뭔 말인지 알지?
잘했어, 자기야.
<laughs>